자, 저기 어, 앞에 영상들 잘 보셨죠? 그러면 간단하게 어, 의무론적 접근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쉬워. 어, 뭐 작년에 칸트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쉽습니다. 의무론의 대표적인 게 뭐 스토아 학파, 그 다음에 토마스 아퀴나스, 칸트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 어, 의무론적 접근을 하기 전에 먼저 그 요 상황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트롤리 딜레마라고 마이클 샌더 샌들 마이클 샌들 그 하버드 대학교 철학과 교수님이 하버드생들을 모아놓고 강의를 하는 도중에 정의란 무엇인가 거기에 나오는 사례거든요. 음. 자, 이게 그, 그 어떤 상황이냐면 이 기관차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오고 있는 거죠. 근데 오고 오다 보니까 아, 브레이크가 고장 난 거야. 이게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니까 엄청난 속도로 오고 있죠. 근데 이 갑자기 연락을 받은 거지. 어, 그 선로 앞쪽에 다섯 명의 인부들이 다섯 명의 인부들이 그 선로 공사를 하고 있다. 응? 그러니까 그대로 가게 되면 다섯 명을 치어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비상 그 뭐야 이 철로를 바꾸는 비상 이 레버가 있는 거지. 레버가. 그래서 비상 레버를 당긴다면 예, 이 트롤리가 이 기차가 예, 이쪽 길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 다섯 명이 아니라. 그런데 이쪽 길에는 한 명의 인부가 예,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철로 위에서. 그러면 기관사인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단 말이야. 그 하버드생 대부분이 다 어떻게 하겠어? 예, 공리주의적 선택을 합니다. 예, 이쪽으로 안 가고 레버를 당기겠다. 예, 이쪽으로 가서 한 명을 희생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그 공리주의적 선택을 한, 거, 한 거잖아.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을 하죠. 똑같은 상황이야. 이 트롤리가 빠른 속도로 오고 있어요. 다섯 명의 인부가 예, 일을 하고 있죠. 당연히 브레이크는 고장이 났어. 근데 이번에는 그 내가 이런 그 철로 위에 육교 위에 이렇게 있는 거야. 육교에 있는데 내 앞에 이, 이 덩치가 엄청나게 산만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이 기차가 안 멈출 것 같거든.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덩치 큰 애를 밀어서 탁 떨궈뜨린다면 여기 앞에 뚝 떨어지는 거지. 철로 앞에. 철로 앞에 뚝 떨어지면서 이 오는 기차를 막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 다섯 명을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질문을 던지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 밀겠냐 밀지 않겠냐 라고 물어봤더니 거의 대부분이 밀지 않겠다 라고 대답을 한 거야. 응? 왜? 그럼 이게 지금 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얘기는 다섯 명을 희생시키겠다는 거잖아요. 다섯 명을. 아까는 그 뭐 레버를 당겨서 다섯 명을 살리고 한 명을 희생시킨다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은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한 명을 희생시켜서 다섯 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다섯 명을 죽이고 한 명을 살리는 선택을 한 거야. 예. 이렇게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이, 내 선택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걸 이 마이클 샌델 그 교수님이 주장을 하세요. 그러면서 공리주의와 의무론의 차이점을 얘기를 하죠. 뭐 일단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 자, 이제 그러면 간단하게 어, 공리주의와 의무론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냥 한번 쭉 읽으면서 넘어갈게요. 의무론의 대표적인 게 자연법 윤리예요. 자연법. 여기서 이 자연은 우리 뭐 산, 뭐 들, 뭐 나무, 뭐 이런 자연이 아니야. 어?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그, 아, 그 자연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흔히 보는 자연이 아니라, 아, 이 자연법이 뭐냐면 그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적 성질의 바탕을 둔 보편적 항구적 법규범을 얘기를 해요. 이게 그러니까 그 뭐야, 우리 경험적 인식에 의해서 형성되는 그 시간, 공간 이런 개념 있죠. 이런 걸 초월한 영구적인 어느 불변하는 초경험적 이성적인 법을 자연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연법 윤리를 보면 이성 또는 직관을 통하여 발견 가능한, 여기 핵심 나오죠. 영구적인 보편 타당한 도덕 법칙이 존재한다는 입장, 이게 자연법이거든. 그리고 이 자연법의 그 대표적인 보편 타당한 법칙이 어, 선을 추구하고 악을 피하라. 예, 이런 게 보편 타당한 도덕 법칙이 되겠죠. 그리고 이 자연법은 행위의 결과, 목적 달성 여부와 상관없이 그 자체로 지켜야 하는 의무의 행동 여부로 도덕성을 평가합니다. 이게. 그리고 그 자연법 사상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어, 고대부터 그 스토아학파가 있어요. 이 스토아학파. 스토아학파는 신적 이성의 로고스의 지배, 뭐 보편적 원리, 이성으로 자연법 파악이 가능하다라고 했던 스토아학파. 그 다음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또 자연법 사상이죠. 토마스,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 법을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눴던 거 알죠? 이게. 그래서 영원법, 그 다음 자연법, 그 다음 실정법. 그리고 그 뭐 성경이라고 하는 신법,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던 거죠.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 자연법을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자기 종족, 종족, 자기 보존, 종족 보존, 뭐 신과 사회에 대한 진리 추구 이런 걸 자연법의 내용으로 예, 제시를 합니다. 그 다음 서양 근대 뭐 계약설이 있고 뭐 이런 게 그 자연법 윤리예요. 의무주, 의무론. 그 다음에 의무론의 의무주의의 대표적인 사람은 칸트죠. 칸트. 자, 그럼 칸트의 윤리는 공리주의와 많이 비교한단 말이야. 뭐 특징이 절대주의, 동기주의, 의무론적. 아마 작년에 윤리와 사상에서 했기 때문에 이거 뭐 더 설명하자면 더 길고 그냥 간단하게 칸트는 절대론적 윤리설, 동기주의, 의무론적 윤리설이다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칸트는 정언명령을 중시하죠. 도덕 법칙은 정언명령의 형식을 띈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래서 정언명령이 뭐 다른 게 아니잖아요. 어, 무조건적 명령으로 뭐뭐 해라 라고 하는 게 다 정언명령이야. 칸트에 의하면. 그러니까 부모님께 효도해라. 뭐 효도해야만 한다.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뭐 하지 말아줘. 뭐 이런 게 다 정언명법이에요. 예? 그리고 뭐, 뭐 이 정언명법에 반대되는 게 가언명법이라고 했죠. 가언명령. 이거는 뭐뭐 해라 그러면 정언명법인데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단서가 붙는 게 가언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효도해라 이러면 정언명법이죠. 그렇지 않으면 너 유산 못 받아 이러면 가언명령이 되는 거야. 그게 예, 도덕이 아니죠. 도덕은 반드시 정언명령의 형식을 띠고 있어야 돼요. 이 칸트에 의하면. 가언명령이 되면 예, 도덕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리고 음, 정언명령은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인간은 보편적 도덕 법칙을 인식할 수 있다, 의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도덕은 정언명령의 형식을 띠고 있고, 그리고 이 정언명령의 대표적인 게 예, 두 가지를 얘기하잖아. 이게. 그래서 칸트는 정언명령의 제일 원칙하고 제이 원칙 있죠. 그 제일 원칙이 예, 보편주의, 보편화 정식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보편화 정식. 이게 그 정언명령의 제일 원칙이 예, 보편화 정식이 요거예요. 내 의지의 준칙이 보편 입법의 원리에 타당하도록 행동하라. 이게 제일 원칙 정언명령의. 제이 원칙이 인격성의 정식, 인격주의라 그러죠. 인격성의 정식. 예, 인간을 단지 수단으로 대우하지 말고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라. 이게 정어, 그 칸트의 정언명령의 제일, 제이 원, 원칙입니다. 그리고 칸트는 도덕적 행위라고 하는 것은 예, 반드시 의무에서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의무. 그래서 의무론이야. 의무에서 나와야 돼. 의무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 도덕적 행위라고 하는 거는 이유를 달면 안 돼요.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거짓말 해서는 안 돼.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뭐 지구가 멸망해도 거짓말 해서는 안 돼요. 그 의무기 때문에. 그리고 예, 뭐 선천적 양심, 선의지, 실천의사의 명령에서 비롯된 행위가 도덕적 행위다라고 하는 거. 그럼 칸트가 도덕적 행위가 아닌 거, 예, 도덕적 행위라고 볼 수 없는 거를 예, 도덕적 행위와 비교해서 제시를 하죠. 그 결과를 고려한 행위, 예, 도덕적 행위 아닙니다. 암만 착한 일을 했어도 결과를 고려해서 했다면 도덕적 행위가 아니에요. 내가 물에 빠져있는 이쁜 아가씨를, 이쁜 여자애를 어, 죽을까봐 구해줬다. 그냥 구해주면 선이야. 그런데 흑심을 품을 수 있잖아. 아, 이 아가씨가 돈이 많으니까 뭐 보상을 주겠지. 응? 아니면 이 여, 여자애랑 뭐, 뭐 어떻게 뭐, 뭐 가정을 이뤄야지. 뭐 이런 뭐 흑심이 있다면, 결과까지 고려해서 행위를 했다면, 예, 그거는 예, 도덕적 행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동정심에서 비롯된 행위 있죠. 불쌍해서 뭐 이렇게 가는데 그, 그 뭐 좀 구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너무 불쌍해서 내가 그분들에게 돈을 이렇게 적선을 했다. 예, 도덕적 행위가 아닙니다. 이거. 왜냐하면 동정심에서, 불쌍하다라고 하는 동정심에서 했기 때문에, 그냥 의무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은 도와줘야 한다라고 하는 의무가 발동해서 예, 도와줘야지 그게 도덕적 행위야. 어, 불쌍해, 이런 감정에 따라서 예, 그런 행위를 하면 도덕적 행위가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자연적 경향성에서 비롯된 행위는 도덕적 행위가 아니다 라고 칸트가 얘기하죠. 이게 의무론, 의무론적 접근이에요. 이게. 자, 그러면 의무주의의 시사점 한번 봅시다. 일단 자연법 윤리는 지금 현재 우리 현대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인간의 자연적 생명권, 신체 불가침성을 해치는 행위에 반대하는 입장이 이론적 근거를 제공해요. 그리고 칸트의 윤리는 보편적 윤리를 확립하고 인간 존엄성 정신을 강조하여 인권 보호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현대사회에 시사하는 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의무주의 윤리학설입니다. 네, 어떻게 좀 어, 이해되세요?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작년에 윤사를 좀 봤다면, 공리주의와 뭐 칸트에 대해서 미리 좀 봤다면, 아, 아마 쉽게 이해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 처음 본다. 어, 이거 생윤을 처음 한다. 그 뭐 자연법이니, 뭐 토마스 아퀴나스니, 뭐 칸트니, 뭐 이런 분들의 얘기를 아마 처음 듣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저도 이 온라인으로 설명하기가 되게 곤란해요. 이게. 그래서 그리고 또 윤리사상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만 봤는데, 어, 의무론자들은 그냥 의무를 지키는 게 선이고 의무를 저버리는 게 악이에요. 그 의무라고 하는 게 보편적 도덕 법칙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누구나가 다 따라야 하는 도덕 법칙, 이런 게 존재하고 그걸 지켰을 때 선이고 그걸 지키지 말았을 때는 악인 게, 이게 의무론자죠. 의무론적 접근이야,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뭐 결과 이런 거 따지면 안 돼. 이게 그냥 그게 옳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예, 이게 의무론적 접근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우리 뭐 예를 들어 부모님이 뭐 말기암 환자다. 예를 드는 거야. 내 아버지나 어머님이 말기암 환자야. 그걸 의사가 나한테 얘기를 했어. 그러면 내가 그 알고 있잖아. 근데 부모님한테 차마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얘기를 못 하고 이렇게 있는데 부모님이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내 병명이 뭐라더냐? 내가 얼마나 살, 산다고 하더냐? 라고 물었을 때 의사는 나한테 한 이 개월밖에 못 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 그러면 이걸 내가 얘기, 그, 그, 뭐야, 아버님이 물어볼 때 사실대로 이 개월밖에 못 산답니다, 아버님 하고 얘기를 해야 되냐? 아니면 거짓말로 뭐 아버지 괜찮대요, 그냥 오래오래 사실 수 있대요, 그냥 뭐 잠깐 아프다, 아프고 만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할 거냐 라고 하는 상황에서 어떤 게 더 나은 결과를 따, 낳겠어요? 당연히 내가 볼 때는 거짓말 하는 게 낫겠죠. 공리주의자야. 의무론자는 예, 이런 상황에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거짓말하는 것은 보편적인 도덕 법칙에 위반되기 때문에. 이게 의무론자야. 이게 차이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뭐 이런 경우 많아요. 이게 뭐 소소한 뭐 거짓말로 예를 들었는데, 어 뭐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뭐 보편타당한 도덕 법칙이 그것만은 아니잖아. 뭐 살인, 상대방이 나를 칼을 들고 위협해. 나를 죽이려고 막, 어? 돈 달라고 막 그래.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하다가 이 그 정당방위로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 응? 죽여야 돼, 말아야 돼? 죽이면 안 돼. 이게, 예, 이런 게 그 저기 좀 저 저 저 의무론적 윤리인 것 같아요. 어쨌든 어, 뭐 간단하게 살펴봤고, 뭐 궁금한 사항은 나중에 그 계약하면, 예, 여쭤보시면, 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 모든 파일은 아, 제가 카페에 다 올려놓을 테니까 뭐 더 궁금하신 분은 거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빠이빠이. 짜르도 안녕.